네, 타이어 상태는 현재 아주 따끈따끈한 상태입니다.
따끈따끈하다.
휠 노이즈 어, 나기 전까지만 차량의 타이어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속도 조금씩 높일 거고
어, 큰일 났네. 일 번 간다. 큰일 났다.
속도 점차적으로 높이고 있어요. 아, 제 차량과 간격 지금처럼 떨어지지 않게 아, 다시 높여주시고 매뉴얼 사용하시면 미리 일 단까지 내리셔서 바로 탈출하실 준비하셔야 돼요.
돌아간다고. 큰일 났네.
오케이. 뒤에 뒤뚱거리는 모션이 나오지 않도록 더 신경 써주시면 좋습니다.
기계가 안
에이비에스 터지기 직전까지 딱 푸시하시면 되게 좋아요.
그, 참, 어휴. 아, 이제 되네.
네가 아까 왼쪽으로 눌렀어.
아, 그래.
오른쪽으로 눌렀어.
그 다른 차에 깔렸다, 내가.
비엠더블유 다 오른쪽으로.
오케이. 아, 수고하셨습니다. 손터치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자리에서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
있었어. 그 어떻게 하시노? 어, 오해하시는 거.
안 돼. 저 청소하셔야 돼.
자, 잠시 쿨링 진행하겠습니다. 거의 한 세션이 조금 넘는 시간 동안 아주 풀 페이스로 계속 달려주셨거든요.
어, 와, 와, 아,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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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매뉴얼 좀 하셨어요?
네.
어, 그래요? 좀 잘 되던가요?
되는 건지 모르겠어요.
디에스씨 그냥 들어가 있어도 사실 그 직전까지만 밀어붙이면은 충분히 빨리 갈 수 있거든요. 푸시하겠습니다.
얘네들 타이어 다 바꿔놓은 줄 알았어요.
음, 그 이렇게 테스트드라이브 투 용으로 내려온 M들은 웬만해서는 출고 타이어를 계속 껴놔요.
아, 미쉐린 껴져 있어요?
어, 뒷타이어가 미쉐린이고요. 앞 타이어에는 오히려 피제로가 껴져 있어요. 네. 아, 뒷자리 많이 흔들리게 해서 죄송합니다.
<laughs>
<laughs> 아, 그래요?
아까 자더라고요. <laughs> 네.
<laughs> 언제요?
아, 방금요.
아, 그래요?
운전.
많이 피곤하셨구나. 자, 자리 교대해 줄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자, 준비되면 바로 갑니다. 조금 얼리 브레이킹 하셨고 코너 탈출하실 때 일 단 끝까지 쓰셨다가 바로 이 단 shift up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출발. 어, 좋아요. 오케이, 이십 초 육.
어, 눈 떠. 어,
기어비가 좀 짧아요. 아, 지금처럼 레벨을 확 칠 때 오른손으로 기어 레버 아래 빡 치면서 shift up을 해보세요. 삼 단으로. partial하게 오프를 하시면은 다시 눌렀을 때 터보렉이 없어요. 한 바퀴 더 도시고 저 게이트 사이로도 한번 들어가 보셔도 돼요. 만들고 만들어 만들어 준비. 어, 멋있는 성공. 자, 한 번 더. 아이고, 아이고, 아쉽습니다.
아니 <laughs> 주유구 열고 달린 거 알아?
어? 아, 와, 와, 어려웠어.
<laughs>
자꾸 풀려서.
그거 좀 깊게 밟아야 돼. 깊게 밟고 확 떼면.
포스방 챙겨주시고 반편 챙겨드릴게요.
음, 아이고.